봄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은 날이었습니다. 박인섭 씨는 가족들과 함께 한강변에서 도시락을 펼쳤습니다. 은퇴를 축하하는 웃음소리가 들렸지만 마음 한켠에는 묘한 허전함이 스며들었습니다. 평생 다니던 직장을 떠나자 시간은 느리게 흘러갔습니다. 그날 밤 불 꺼진 거실에서 혼자 티비를 보던 그는 노후자금 십이 퍼센트 확정 수익이라는 광고에 눈길을 멈췄습니다. 퇴직금 명세서를 바라보며 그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제는 나도 돈이 일하게 해야 하나. 그날 밤 우편함에서 발견한 초대장이 그의 손끝에 닿았습니다. 투자 설명회 초대장이라는 문구가 낯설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의 인생은 조용히 다른 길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한 젊은 남성이 찾아왔습니다. 정민수라는 이름의 투자 컨설턴트였습니다. 그는 세련된 말투로 안정적인 자산 관리를 강조하며 브로슈어를 내밀었습니다. 서류 위에는 연 십이 퍼센트 확정, 원금 보장이라는 문구가 선명했습니다. 정갈한 사무실과 믿음직한 미소에 인섭 씨의 마음은 점점 풀어졌습니다. 오랜 고민 끝에 그는 이체 버튼을 눌렀습니다. 화면에 이십억 원 이체 완료라는 글자가 떴습니다. 그날 밤 그는 오랜만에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이제 나도 노후 걱정은 없겠지. 그러나 그 버튼 하나가 그의 평생을 무너뜨릴 시작이었습니다. 처음 몇 달 동안은 모든 게 순조로웠습니다. 매달 약속된 이자가 꼬박꼬박 들어왔습니다. 아내는 미소를 지으며 이제 여행도 다닐 수 있겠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입금 알림이 멈췄습니다. 전화를 걸었지만 없는 번호입니다 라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찾아간 사무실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텅 빈 공간, 떨어진 간판, 흩어진 서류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제야 그는 손이 떨리며 눈앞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가 평생 쌓아온 신뢰와 노후자금은 그렇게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모든 사실을 들은 아내는 충격으로 쓰러졌습니다. 병실의 하얀 불빛 아래 그녀는 힘없이 누워 있었습니다. 이게 우리 노후였는데. 그 말에 인섭 씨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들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그를 비난했습니다. 집 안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식탁 위에는 깨진 찻잔과 약봉지만 남아 있었습니다. 신문에는 노후자금 투자 사기 피해 수백 명이라는 제목이 실려 있었습니다. 그는 그 기사를 덮으며 속삭였습니다.
이 모든 게 내 탓이구나. 그날 이후 그 집에는 침묵만이 머물렀습니다. 어느 날 인터넷에서 투자 사기 피해자 모임이라는 공지를 보았습니다. 낡은 건물 지하 회의실, 스무 명 남짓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모두가 상처 입은 표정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인섭 씨는 한 여성을 만났습니다. 유은정 씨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사람들 아직 활동 중이에요. 그 말은 인섭 씨의 마음속 꺼져가던 불씨를 다시 살려냈습니다. 그는 노트를 꺼내 사건을 하나하나 정리했습니다. 밤마다 피해자들과 통화를 하며 자료를 모았습니다. 그의 삶은 다시 절망이 아닌 의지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인섭 씨는 모든 기록을 뒤졌습니다. 에스엔에스, 부동산 거래 내역, 기사 속 이름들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지방의 한 리조트에서 정민수를 발견했습니다. 새로운 이름으로 새로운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멀리서 카메라로 그의 일상을 촬영했습니다. 노트에는 정민수의 차량 번호와 일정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비가 내렸지만 인섭 씨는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절대 그냥 두지 않겠어. 그의 눈빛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복수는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인섭 씨는 정민수를 호텔로 불러냈습니다. 새로운 투자자를 소개하겠다는 미끼였습니다. 호텔 라운지의 은은한 조명 아래 두 사람은 마주 앉았습니다. 탁자 밑에는 녹음기가 조용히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밖에서는 형사들과 피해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정민수는 계약서를 넘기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순간 문이 열리고 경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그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후 인섭 씨는 창밖의 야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내가 할 일은 다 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후회보다 평온이 담겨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인섭 씨는 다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조용한 목소리로 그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믿음은 돈보다 잃기 쉬운 것이었습니다. 그의 영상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뉴스와 에스엔에스에는 그의 이름이 오르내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몸은 점점 약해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바닷가로 향했습니다. 붉은 석양이 바다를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벤치 위에 앉은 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주머니에는 짧은 메모 한 장이 있었습니다. 나의 인생, 그래도 가치 있었습니다.